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루루.
저는 나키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, 자, 저 크리스마스를 되면서 이제 요걸 하게 되었는데요.
읽고 심어봐요.
자, 게임 시작 눌러주시죠.
아, 그게 이거 두 명에서 안 돼요. 이거 네 명 해야 돼요.
어, 세 명이네요. 자,
아, 네 명 해야 돼요. 이거 엄청 바빠.
아니, 눌러, 한번 눌러보세요. 된다니까 해보세요.
아니야, 아니 그게 이게 네 명, 아니 이게 네 명 이상 해야 돼요.
아니, 해보세요, 그냥.
아니 그, 아니 눌러 보면 되긴 하는데 이거 네 명 아니면 힘들어서 못 하는 거예요.
아니, 그냥 게임 시작 눌러를 보세요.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
기다려봐요. 저 인형 좀 만들고요.
치. 아니, 제발.
포장을 해가지고 한 명.
아, 맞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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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알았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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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
아니, 초대를 하지 말고.
뭐 어떻게 해야 돼?
나갔잖아요.
아, 세 명에서 합시다.
아, 진짜.
나 너무 헷갈리다고요.
아,
어떡하라고요?
시작하죠. 자, 일 초. 자, 시작합니다.
어떻게 왜 저거 여기서 제일 높죠?
어차피, 어차피 스킨은 오케이.
오, 맞다. 밤송이랑 꾼 저가 그 심을 데가 없네.
오케이. 친구들 이렇게.
귀엽죠, 여러분?
스킨은 원래 이런 걸로 고용되었습니다.
파란 것도, 파란 것도, 파란 것도. 어, 저거 할게요.
아, 크리스마스 노래 너무 좋습니다. 역시.
제가 이거 만들었어요. 왜 이래 빠졌어요? 어, 됐다.
아, 완전히 필요해.
이거 포장하고 있어요.
아, 저도 일단 요거 하나.
한 명 더 만들어야 돼요, 이거.
그리고 요거 하나. 그리고 파란색.
파랑.
오케이.
그 파랑색이랑 밤송이 여기다가.
이거.
그, 그 심어봐요, 심어.
와, 쉽다, 쉽다, 이거.
심어보라고요.
아, 아.
심어요.
오케이. 오케이, 성공.
좀 심어보라고. 저가 그러면 심을 테니까 좀 구워봐요.
자, 그리고, 헛, 헛, 헛. 오케이.
밤송이, 밤송이, 밤송이.
잠시만, 오케이. 어, 자, 잘못했다.
아, 잠깐만요.
오케이. 오케이. 파란색, 파란색, 어, 초록색.
아, 좀 심어봐요, 심어.
이 역할 분담해야 돼요. 헛, 자, 됐어.
응, 됐다. 포장 완료.
오케이, 완성. 자, 이것도. 그리고 파란색. 어, 성공!
성공이에요? 저게 이 단계에서 못 깼어요.
좋았어. 와, 이래 어렵다.
되게 어렵죠?
자, 가볼게요. 이거 랜덤이던데, 보니까.
일단 지금 이 구름이 제일,
열 개 피규어를 만들어놨는데요.
지금 이 구름이 제일 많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구름 먼저 많이 심어놔야 돼요.
네.
구름.
구름, 구름, 구름.
지금 다 피어나고 있거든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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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 심어, 다 심어.
빨리 구름.
좋았어. 요거 뿌리는데 저기 있을걸요?
어디다 구르지?
여기 있다. 아, 여기 있다.
여기 있는데.
있다. 있어.
저는 그러면, 아, 저 여기다 놔둬줄게요. 가져가요.
여기서 되나?
가져가요, 가져가.
아, 안 되나. 그냥 반 들어가야 돼.
가져가요, 가져가.
아,
여기다 놔둬줄 테니까 가져가.
넵. 어, 선인장도 좀 필요하니까 선인장도 해주세요.
네.
코, 오케이.
저거 인형 다 됐어요.
완성됐으니까. 어, 오케이.
심는 중. 우리 바빠요. 어, 구름!
자, 구름.
구름 많이 심을게요.
구름. 어, 선인장.
다.
그 구름 심고 지금 파란색 필요하니까 파란색도 좀 심어주세요.
네. 네.
빨리 더.
음.
어, 아, 근데 피규어 너무 귀엽다.
그쵸.
아, 너무 크리스마스 분위기 같아서 너무 힐링된다. 맞죠? 좀비고가 이런 분위기니까 너무, 너무 힐링돼.
그래요?
원래, 원래 좀비고는 원래 안 이랬는데. 어, 잠깐만, 잘못했다. 아, 꽃다발 만들었다.
여기요.
와우, 꽃다발.